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 주에는 포켓신콘과 뭐 프리미엄 챔피언 이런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오늘은 그때 EX가 루카리오 한 개밖에 안 남아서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챔피언 팩 2개, 포켓신콘 2개. 그래서 이렇게 푸른 충격, 팬텀 게이트, 에메랄드 브레이크. 일단은 에메랄드 브레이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됐으니까. 아, 이렇게 우와, 우와, 뒤에 EX 화살, 잠깐만요. 이거 다 뜯어서, 아, 됐다. 이거 세 개만 다 뜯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텀 게이트랑 뭐 그런 것만 다 했고요. 이거는 여기 이따가 뽑아보도록. 여기 맨 뒤에 이렇게 EX 카드가 있죠. 프케인, 도치마론, 아자키, 미츠, 솔링크, 와, 제르디아스, 화살, 불화살비너, 아라리, 깨비짬, 브리저, 뒤에 쉐이미! 와, 저 쉐이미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와, 쉐이미입니다. 와, 쉐이미. 와, 쉐이미. 나이 레오코, 꼴깡몬. 와, 제가 진짜 세이비 갖고 싶었는데, 탱그릴, 돈크로무, 돈크루, 레지기가스. 와, 세이미, 쉐미, 와, 쉐미, 쉐미. 멋지고요. 그 전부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 없습니다. 그냥 뜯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중몬. 와, 피카츄. 와, 피카츄. 와, 진짜 제르니아스. 썬더. 아, 후파. 야, 잠깐만. 이거 후파 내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와, 운 개좋다. 후파 EX. 와, 후파. 가슴, 변태 같죠? 진짜 오빠 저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오빠. 나몽령. 저 가디안도 진짜 갖고 싶어요. 은뱃. 프리저. 괴량몬. 나무킹 솔링크. 눈꼬마. 버섯고. 라이츄. 파비코리. <gasps> 님피아 EX. 와, 님피아. 가디안 안 나왔지만 님피아가 나왔습니다. 님피아 EX. 몰라 이거. 버섯고. 맞아요. 눈꼬마. 와. 눈펌프. 냥뇽렉스. 와, 이건 뭐지? EX가 등장한다고 했는데 원래 있나요? 와, 진짜 오늘 대박이에요. 님피아 EX, 후파 EX, 슈에미 EX. 이 꿈인가? 아, 꿈 아니에요. 네. 아, 레킹TV 오늘은 포켓몬 카드 뽑아봤는데요. 어떻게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